어, 야수 안 가네? 아니다. 강남 가야지.
인성이 왔나?
늦었다. 진성이한테 연락해봤나요?
아니?
경쟁 있다. 같은 방향으로 한 팀 날아감.
경제.
경쟁 또 전문가지. 경전.
왼쪽에 차 있다.
왼쪽 차를 노려볼까?
뭐, 오토바이인가?
음.
오토바이인가?
차는 망한 것 같은데?
오토바이.
일단 차는 우리가 일 등.
차 두 대가 한 대네.
애들 포기하고 집으로 간다.
집 가나?
먹고 바로 들어가면 될 듯.
음.
나 오토바이 있다? 안 와도 돼?
어, 안 타노.
가기 싫은가 보지.
들어갈게.
어.
음, 들어도 돼, 들어도 돼. 다 차 있어.
아, 근데 자기장 에바네.
와우.
괜찮다. 비오 나온다.
비오, 비오 나올 예정. 컨택, 컨택?
긍정 마인드.
컨택?
Conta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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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act.
선택하도 될 듯.
컨택하면 나오.
누구나 그럴싸한.
하하.
아, 컨택 확률은 칠십팔 퍼센트.
들어와 있는 거 아니지?
들어올 방법이 없는데?
이거 못 들어온다.
저번, 저번에 피티에스디 온.
이거 들어와 있으면 스웩이다, 스웩. 스웩. 머리, 어깨, 무릎, 발, 스웩.
아하. 아저씨. 영포티.
아, 막동은 엠포?
엠포 좋지. 안 죽을 뿐이지. 머리만 맞추면 된다.
아이, 너무 못 잡는 것보단 잡는 게 낫겠지.
리드샷은 훨씬 편하긴 하다. 뭐라고.
나이스.
와, 풀뱅 던지노.
팔백이요.
요즘 근데 저 대화창 저 뭐지? 핵쟁이 잡혀갔습니다. 그게 안 뜨네?
아, 끌려간다고?
어, 저번에 막 떴다 이가 이름. 상가방.
없어서 안 뜨는 거 아이가?
핵 졸라 많던데. 신고하면 다 잡아가던데 요즘.
이 배, 이 배를 팔백
팔배 남는다.
배율 필요, 배율 필요.
필요.
매일 필요하지.
어, 경쟁자들 많네, 경쟁자들.
아, 필요 없어. 나는 육백 있음. 괜찮?
아, 경쟁자들.
포탑애들부터 먹어야지.
전 쓸 총이 없음 아직.
아,
부스스 먹지 뭐.
혹시, 혹시 수, 수현이 그거 쓸 거야? 에스알?
아니, 나 엔케이인데?
아, 나 배율 먹었다.
나 육 배면 충분.
저거 핑에, 내 핑에 저거 상가방 아직 있다.
아이, 뭐 상가방 먹으면 뭐 하겠나, 임마.
저거 먹으러 온다는 소리다. <laughs> 알아들어. <laughs>
겁나 빨리 뛰어가시는데?
아, 맞지?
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마, 맞지? 청개구리. 아까 영대 베릴 찍어줬나? 아닌가?
응, 응, 배리 맞아.
배를 찍었어.
아, 그것도 뛰어간 것 같은데. <laughs> 뛰어간 모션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베릴이다, 베릴이다.
착용 좀 해봐. 안 하노.
뭘, 뭘 해보라고?
착용 중.
아, 착용 중.
음. 아, 졸라 멀리.
나 육 배 먹음.
비가 안 나왔지.
안 보인다.
갈 준비해야겠는데.
아니다, 비오 나온다.
누가 연습 모드 하노?
좀 안 맞네.
요즘 연습 모드 안 하니 그러지.
아, 연성수 배그 자체라.
열정이 없어졌네, 옛날. 연습장 네 다섯 시간씩 하고.
학업에, 임마, 어? 스트레스다.
어, 나도 안 맞는데?
야, 연습장 좀 가라.
<laughs> 자, 다음을 싸움. 아, 붕대 다섯 개 더 챙겨야겠다는데.
붕대 말라고.
멀리 갈 건데 뭐.
아, 맞네. 붕대 챙겨야 되네.
<laughs> 그래.
아, 나 붕대가 하나,
붕대 한 개도 안 먹었는데, 씨.
하나도 없어.
아, 하나도 안 먹었는데. 야, 미리 말했어야지.
야, 차가 없는데?
뛰어야지, 아무 뛰어야지.
제니 안 됐네. <laughs>
설마 붕대 경쟁자 아니지?
여기 또 베릴 있는데?
에이, 괜찮? 형 차 어디 보내놨노?
모르는데. 아까 니 근처.
맵, 맵 봐봐.
오, 붕대가 없네.
자, 여기, 여기. 이 번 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야겠다. 그런다.
큰일 남. 붕대가 없어.
나도 없다. 아, 붕대가 진짜 하나도 없네.
우리 팀 거 뺑 떼더라.
어, 다섯 개.
아씨, 아예 없다. 그냥, 그냥 가자. 없어도 된다.
말라 죽으면 되지. 말라 죽으면 되지. 스킨, 스킨. <laughs> 어, 내려주는데. 아, 타고 가는데.
<laughs>
그럴 수도 있지.
트렁크 배율.
트베.
나 있어, 배율 있어.
그래서 일 패라서 그렇게 안 아프네. 붕대 없어도 되겠네.
아, 이제.
알지?
그 대신 형,
어, 아슬아슬하다.
그게 없다.
<laughs>
기름이 없다, 기름.
아,
이러면 늘어요 없나, 여기? 주유소.
그 뒤에 뭐 큰 사고 났나 본데.
아무 일도 없는데, 여기.
물 또 없었다.
어, 왼쪽에 사운드.
오, 형, 형.
좆된 것 같은데.
마이박.
많이 받았다. 그 거짓말 같. <laughs> 어, 하나 잡았다.
싸우고 가? 싸우고 가?
하나 잡았다. 싸운 것 같은데. 가나?
친구온다, 친구.
블루, 불치 빼라.
그거 먹고 가야 되는 거 아이가? 블루존. 블루.
내가 먹고 갈게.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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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위에 쏜 것 같은데? 먼저 들어간다?
아.
부스스 아니야, 이거?
엄청, 엄청 멀리서 쏘은 것 같은데.
부스스 같은데?
어, 성당 쪽인가?
바로 옆집에서 부스스 쏜 거야.
그쪽에서 쏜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있다. 삼 번. 뭐하노 안 들어가고.
친구 아이가 친구.
친구인가? 왜 친구 저래 멀리 따라올 거야?
아니, 아니. 가도 돼, 가도 돼.
어디가?
들어간다?
어.
아니 왜 여기로 가서 뭐?
왜?
돌아 들어가야지.
아, 그래 가자고? 미리 말해야지.
여기로 갈 줄 알았지.
용태 나 태워줘.
싸우는 소리인가?
아니, 아니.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차 뒤에 간다.
호텔.
로드 앞에.
앞에 차지?
나이스, 용태.
어우, 야. 되는 거야, 이거? 앞에 차 진행하던데?
여기 위에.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아니, 한 명 끝이, 한 명 끝이던데?
아, 끝이야?
어, 근데 기절이긴 해.
들어가도 돼?
응, 들어가도 돼.
아이, 뭐, 힐템 채운 거 같까? 붕대하고.
아, 바로바로 이동해야지.
그 구상하고 더. 붕대, 드링크. 오, 나이스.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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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여기 뒤에.
일 번?
일 번 뒤에.
그냥 들어갈까?
폭 갔다. 폭 갔다. 와, 용태 폭 갔어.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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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
폭 갔어, 폭 갔어, 폭 갔어, 폭 갔어.
그래, 그래, 그래. 나무야?
잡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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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네.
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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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우, 힐템 많이 주고 가네.
얘 제동기, 제동기 있고, 제동기 있고, 제동기 있고.
오케이. 제동기 먹어야지.
어우, 대갈배 다 깨졌네.
대가리 있다, 대가리.
Nice 붕대.
어휴, 야, 템 없었는데 잘 주고 갔다, 애들.
<laughs>
<laughs> 가자, 이제. 구상 또 많이 묻다. 팍팍 무야겠다.
친구들 합류 잘하네.
<laughs> 하나, 하나씩 태그, 태그 잘하네.
그래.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laughs>
이거 기름 없거든? 나 앞에, 앞에 가서 차 바꿔야겠다.
이거 어디로 들어가?
주유, 주유소 있잖아, 다리로 지나가면. 그 다리 앞에 주유소 일로 가자던데?
아, 글로 간다고? 아, 그래?
일로 돌아가 들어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글로 간다고? 오케이.
가자. 어차피 바로 앞이니까 빨리 들어가.
오케이. 붕대, 붕대 수급했다.
아, 붕대 이렇게. 여기 주유소도 있다. 나 넣을까?
아, 주유소까지도 못 가, 못 가나?
주유소 여긴데?
태워줄까?
바로 앞인데, 바로 앞에.
바로 앞인데, 주유소?
아, 갈 수 있겠다, 갈 수 있겠다.
어이, 씨발.
더 붙여야 되나?
어, 어, 쉣, 형?
못 오나? 아이씨, 거의 없네. 수인이 깨알같이 먹네.
아빠 터졌다, 아이가.
이제 서클 아프다. <laughs>
아프네. 이거는, 어, 뭐야, 뭐야, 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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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려.
오! 아! 아! 붕대 취소하다가, 씨.
살릴 수 있지?
아.
아,
들어간다.
앞에, 앞에 사람, 사람. 기절.
나이스, 뭐야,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씨발.
와!
맞아, 살리는 중, 살리는 중.
들어가, 들어가, 수인아, 들어가. 얘 안 될 듯. 형들 돌아가야 될 듯. 얘네 네 명이 네 명.
잡아줄게.
비알디엠도 있어, 비알디엠도. 네 명이 네 명. 살리고 있던데. 나이스, 두 명 기절.
기절.
가드레일 쪽 두 명 기절.
좀 붙어도 되겠다, 그러면.
비알디엠, 비알디엠.
내 쪽.
구상 빨면서 해, 수현아. 어차피 돌 거면. 야, 하나 묶어놨어, 수현이가. 사 번 쪽 하나 내렸다. 아, 피, 피, nice.
기절.
Last, last. Last다. 수현이 세 명 기절이다. 지금 살리고 있나? 연막 쪽, 블루 존 까, 블루 존, 수현아.
살리고 있을까?
기절? 하나 또 기절인데?
가드레일 쪽 있었는데, 사 번? 나이스, 오, 수현이 캐리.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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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블루 존 두 개, 블루 존 두 개, 블루 존 두 개.
괜찮아, 괜찮아. 힐템 많아, 힐템 많아. 왜 이리 많이 깠노? 형이, 어, 피 먹어, 피 먹어.
나 하나 깠는데, 나 하나.
죽겠다, 야. <laughs> 해계남 영역 전개남.
저게 그거 우리 비아이디엠 얻었다.
아니, 세 개나 있네.
아, 비알디엠 있더라, 그래, 저쪽에. 붕대 챙기라, 붕대.
이거 상호 살릴 수 있겠는데?
음. 어, 여기밖에 없는데?
문제가 없네.
아, 개웃기네, 근데 얘네들. 검문을 이렇게 못해서야 되나?
비알디엠 쟤 뭐하냐, <laughs> 뱅뱅 돌고. <laughs>
아니, 내 잡으러 온 거 같은데.
내가, 내가 먹었어, 형.
개웃기네.
내가 먹었어.
비알디엠 있다.
비알디엠 여기 있다.
아, 근데 비알디엠
들어가야겠다. 사 페이지. 니, 니는 도로 타고 가야 되는가요?
열디엠 느리다. 이거 타라, 이거. 성호 거 먹었지?
음.
아니, 아니.
먹었어, 먹었어.
어, 나, 나.
어디서 살려야 되노?
나.
용태 먹었어. 여기 아니면
꼭대기 가야 돼. 꼭대기 가, 꼭대기
살리고, 살리고 들어가야 돼.
꼭대기.
가거나, 밀배 가거나 그래야 돼.
밀배가 꼭대기는 있을 것 같은데?
차 없나? 따, 따로, 따로 가도 안 되나?
밀배 가서 살리고 가야 돼.
이쪽 집에 가끔 렌젠 되는데, 삼 번. 삼십 초.
뭐야?
아, 우, 어, 우, 어, 으.
저됐다, 저됐다, 피 먹어야.
이거,
형이 죽겠는데?
아니, 이걸 못 건너?
<laughs>
안 죽는다.
아직 시간 많다.
이거 안 들어가시나 보네.
들어가질걸? 안 돼?
안 들어가. 어.
큰일 났다. 차 부수겠어.
아,
빨리 빨리 가야 돼. 사 초 남았어.
아, 사 패드는 아직 괜찮아.
아, 사 패 근데 아파. 바로 넣어야 돼. 어, 용태 죽겠는데? 피 먹어, 피 먹어, 피 먹어, 피 먹어.
피 먹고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피 먹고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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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붕대 감아라. 위험함.
또 있고.
아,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부상 되겠다. 부상은 빨아야겠다.
빠른 중, 빠른 중, 빠른 중, 빠른 중, 빠른 중, 빠른 중. 삼, 이, 일, 땡.
오, 붕대 하나 남음.
차 구해야겠다. 터지겠다.
나 수리키트 있어. 나 기름이 없네, 이거.
주유소 앞에 있긴 있는데 뭐 안 될 것 같고.
사거리 고젠, 사거리 너무 위험하긴 한데.
아예 밀배 쪽 있었는데.
나 붕대 두 개만 주실 분.
음.
붕대 하나 남아.
요, 요 파밍해야 되는 거 아이가? 삼 번 살짝. 아, 시간이 안 되네.
붕대 하나 넣어놨다.
직접에 그냥 박던가, 요 주유소 박던가 해서 기름 채우던가 해라.
라스트 있어.
아이, 뺏어야지.
그래.
어, 차 있네?
차 도제는 있고, 고젠은 있고.
몇 명 내려도
오호.
여기 안 걸린다, 참고로.
요 앞에도, 요 앞에도 있긴 하고.
뭐 사람이 없는 거야?
없나 본데?
저 앞에 집에 갔을 수도 있어. 앞집 주식으로.
이거 타고 가자.
어!
쏜다. 돌산, 돌산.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
바퀴 터줄란다. 바퀴 터졌다.
다른 차 가지고.
수현아, 저거, 저거 바퀴 빼와라.
서클 다 치고 있다. 서클 다 치고 있다.
수현아, 바퀴 빼와야 돼.
저 앞에 차 있는데. 아, 안 되려나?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차라리 차
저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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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타.
어땠다 이거. 그냥 집으로 박아.
와.
집으로 박아.
뒤에, 뒤에, 뒤에.
집 박아, 집 박아. 차, 차 터지겠다. 차 터진다.
어,
용태 뛰라 니는. 집으로 박아. 앞에 그냥 무조건 in circle 들어가. 그거밖에 다 없다. 차 터졌다.
이거 못 건너노, 왜?
어.
어우, 용태. 야야야, 야, 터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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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유소 터진다. 일단, 일, 일단 in circle 돌산 내려와야 돼.
뒤에도 있는데, 뒤에.
뒤에랑, 뒤에랑 돌, 돌산 내려와야 돼.
여기도 있어, 여기.
비알디엠, 비알디엠.
아, 씨발, 내 브리핑 해준다. 내가 내 걸 못 가. 차 끌고 올까? 내가. 차 내가 끌고 올게.
음.
좀 맞더라도 끌고 와야겠다.
일 번, 일 번, 일 번 둘, 일 번 둘.
비알디엠인데?
뒤에, 뒤에 비알디엠 오는 것 같은데?
아, 그냥 갈까?
아, 가라, 가라, 아니, 가라, 가라.
차 구해와? 차 구해올게. 어차피 죽은 목숨 이거.
비알디엠 소리 나는데? 동선에?
어, 비알디엠 돌아다니고 있어.
일단 차 구해왔고.
저 파밍 해봐라, 주유소, 성호.
아, 오케이, 오케이.
먹을 거는 딱히 없던데?
뭐, 그냥 뭐 운전이라도 해야지. 유사팩, 가방, 권총.
진짜 음료수랑은 줄 수 있다.
요 앞에 비알디엠?
아, 미니,
세웠는데, 비알디엠?
M.
어디에 세운지 모르지.
여기, 여기, 여기. 사 번 핑. 어.
아, 오케이.
와, 서클 괜찮은데?
간, 간 본다.
한 번 더 쓸 수 있겠다.
터트려버려? 아, 총알을 아껴야 되나? 이거 보급 있다. 방금 떨어져.
성호 옆, 옆집 털어도 되거든?
그렇지?
어.
안전, 안전하나? 가볼게.
어!
에이케이. 에이케이 들까, 그냥?
어! 어씨, 오살. 저 따개비다, 따개비.
여기, 여기 수리키트 있어요.
비알디엠 움직임. 지금 성호 네가 쏘는 거야?
아, 내가 써. 일단 이쪽 클.
이렇게 또 한 번 남는다.
형, 거기 오탄 좀 있드나?
내 오탄 줄게. 이백 발 있어.
그 돌산에 있던 애들 다 어디 갔지?
저, 들어온 거
내려왔어.
아까 택시 타고 내려갔어.
같은데?
성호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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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앉아이가 이쪽 능선.
따개비 하나 기절. 따개비 하나 더.
써도 되나?
음료, 음료수, 음료수 필요해?
아, 필요 없어. 쏜다. 아, 이거 어디 쓰노?
이 번 쪽.
못 쓰겠는데? 차 안에 오탄?
차 언덕 내려가면 돼.
따개비 있다며.
어,
어, 따개비.
음, 이 번 따개비.
따개비 있어. 지금 에스알, 에스알이라,
따개비 들어와야 돼. 따개비 들어와야 돼.
아, 그래?
어.
아, 맞춰서 내 차 들어갈게, 그냥.
비알디엠 있네, 소리.
비알디엠이.
뛰, 뛰, 따개, 뛰, 따개 뛴다.
배율이 없어서.
빨간 집 이 층.
뛰는 거 기절.
나이스.
일 번, 일 번 이 층.
지금 이 번, 이 번 따개비 아직 계속.
요 앞에? 요 앞에 붙었는데? 사 번? 사 번 능선 뒤. 여기 대가리 보인다.
비알디엠 소리 온다. 비알디엠 온다. 엄폐, 엄폐.
터지는 거 아이가?
터진, 터진, 터진,
터지나?
터졌어.
터진다.
터졌다.
어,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비알디엠 죽었다. 여기 능선에 있었음. 여기 능선 뒤.
폭 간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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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따개, 따개비, 따개비 뛴다.
사 번 또 있다.
여기 능선.
따개비 기절.
형 좀 더 들어와야 돼요.
집 조심.
일 번 집에 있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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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삼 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앞에 먹을게. 어.
아, 바로 앞에도 있네? 여기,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이 번, 이 번, 이 번 나무, 이 번 나무, 이 번 나무, 버려, 버려, 이 번 나무, 이 번 나무.
아예 살리겠는데?
어, 이게 된다고?
뭐 던진다.
두 대.
잡을까? 두 대, 필. 잡아줘.
기절, 기절, 기절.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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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연막 아닌 것 같은데? 승희야 조심. 돌뒤 같은데? 아닌가? 승희야 살리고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끝자락, 여기 끝자락, 여기 끝자락.
천천히 우리 피, 피 먹어야 돼. 형 뒤로 빼봐. 차 뺄게나. 승희 쪽 위로 올려야겠다. 차.
아니, 얘네 어차피 다 들어와야 되거든.
어, 어.
집 끝자락이거든, 집 끝자락.
왼쪽 다.
셋, 셋.
여기 내 아래 있다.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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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집, 집 일 층 하나.
집 조심. 사 대 사, 사 대 사인가?
사 대 사.
여기, 여기 둘 갖고 집 끝자락 하나.
잠깐만. 배율 챙겨.
요 앞에, 바로 앞에.
오케이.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끝에.
아, 나 끝에 사 번. 살짝 뒤로 뺄게. 쟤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사 번 들어와야 돼.
어, 다 들어와야, 다 들어와야 돼. 다 들어와야 돼.
우리가 더 좋아. 서클 우리가 더 좋아. 폭 내가 하나 깠다. 차로 온패해야겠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어, 진짜 막시 가나요?
여기, 여기 사 번, 사 번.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막시.
막시. 그로자 먹었네.
어, 보급함에 있길래 들고 왔.
아우.
오. 조살치.
아, 역할이 대단했어.
<laughs>
<laughs> 부활의 역할이 대단했어.
아우. 잘 빨았.
오, 역시 팔 킬.